오늘 설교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아멘하고 받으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한 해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한 해를 돌아볼 때 우리는 처음 시작할 때 내가 세운 계획들이 얼마나 이루어졌는가 하는 걸 가지고 한 해를 주로 평가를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삶들을 돌이켜보면은 그러나 꼭 내가 세운 계획대로 된 것만이 내 삶에 유익함을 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고난과 때로는 시련과 때로는 역경들이 목적은 이루지 못했지만 그런 시간들이 많은 교훈을 주고 그리고 또 살아가는데 다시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많은 배움을 주는 것이 사실인 것입니다. 창세기가 끝납니다. 이십육 절로 끝나고 지금 출애굽기 일 장 일 절, 창세기 다음이 출애굽기입니다. 그런데 원어 성경을 보면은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느냐면은 출애굽기 일 장 일 절 시작할 때 야곱과 함께라고 시작하는데 원어 성경을 보면은 그리고라고 붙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와 출애굽기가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계속 연속선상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연속선상에. 그러니까 원어를 보면, 히브리 원어를 보면 그리고라고 일 장 일 절 앞에 딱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와 그러니까 출애굽기가 연결이 되어 있다. 끊어진 이야기가 아니고 새로운 이야기가 아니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약속을 지속적으로 이루어가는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는 보면은 요셉의 장래로 끝이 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요셉의 장래로 하나님의 손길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간의 생애는 멈추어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지속적으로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일 장 오 절 말씀 읽어보십시다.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칠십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아멘. 고대 사람들이 허리를 의미할 때는 그러니까 이 가문을 잇는 생명의 근원이 바로 허리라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 야곱의 허리에서 이스라엘이 나왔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은 하나님의 다스리는 민족이 이 야곱이라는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야곱이 나중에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야곱 한 사람으로부터 이제 시작이 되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시고 그 사람을 세우시고 그를 통해서 언약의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성경은 바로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의 삶을 새롭게 하시는 모습을 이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에 보면은 야곱이 얍복강 나루터에서 지금 하나님과 씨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전까지 야곱은 어떻게 살았습니까? 자기 꾀로 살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머리가 좀 뛰어나고 비상하고 약은 꾀를 많이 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머리를 믿고 형 에서를 속이고, 그리고 또 아버지를 속이고, 그리고 가서 이제 외삼촌 집에 가서 외삼촌 라반도 속고 속이고 뭐 이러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늘 빠르게 계산이 되고, 그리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 살아온 사람, 그리고 있는 힘을 다해서 자기 이익을 취하려고 하다가 당하기도 하고 이런 엎치락뒤치락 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다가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고향에 오니까 형 에서가 이십 년이나 지났는데도 칼을 갈고 자기를 죽이려고 사백 명의 군대를 데리고 지금 오고 있다는 소식 아니겠습니까? 이제 이판사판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머리를 다 쓰고 아무리 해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막 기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허리, 사람이 가장 의지하는 힘과 생명을 상징하는 허리, 이 허벅지 허리를 탁 쳐버리시는 것입니다. 그날 이후로 야곱은 쫄뚝거리면서 살게 됩니다. 하나님은 허리를 쳤다는 것은 야곱의 힘을 꺾으신 게 아니고 그 생애를 새로운 방향으로 틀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야곱은 그전까지는 자기 힘으로 사는 사람이었어요. 자기 머리로 자기 계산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 붙들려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시는입니다. 이제부터 네 이름은 이스라엘이다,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불러주십니다. 이스라엘의 뜻은 하나님께 다스림을 받는 자라는 뜻입니다. 전에는 속이는 자였습니다. 꾀를 부리는 자였어요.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께 다스림을 받는 자로 이스라엘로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한 사람의 중심을 딱 다루시고 그 중심에서 역사를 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부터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러나 사람의 능력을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을 다스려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죠. 그렇지만 그 사람의 능력을 통해서 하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다스려서 그 사람을 통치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시는 것입니다. 깨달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 기근을 피해서 요셉이 총리로 있을 때 고센 땅으로 다 내려가서 그곳에서 자리를 잡고 잘 살게 됩니다. 근데 늘 이 백성들을 잘 도왔던 요셉과 함께 했던 그 왕조가 누구냐면은 힉소스 왕조라는 애굽의 왕조들입니다. 그런데 이 왕조가 세상에 영원한 건 없듯이 몰락을 하게 되고 새로운 왕조, 이 토착된 애굽 왕조가 들어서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애굽의 왕조가 새롭게 바뀌고 나서부터는 요셉을 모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하고 뭐 약조를 한 걸 모르는 것이에요. 그때부터 출애굽기 일 장 팔 절에 보면 요셉을 모르는 새 왕이 들어서서 그때부터 이들을 착취하고 노예로 부리기 시작했다는 사실이에요. 이 새 왕이 이제 완전히 정권이 바뀌어서 새로운 왕이 딱 들어섰는데 보니까 아, 이 백성들이 애굽을 위협하는 존재입니다. 아주 그런 백성의 숫자가 많아요. 이스라엘 숫자가 숫자가 자꾸 많아지고 아주 뭐 출산율도 뛰어나고 이러니까 어 이러다가 우리가 좀 이들에게 당하겠구나 하는 것을 왕이 이제 이 그걸 딱 보고 나서 이제 왕이 그때부터 이들을 노예로 격하시킵니다. 강제 노동을 시키고 성을 건축하는 데 사용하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억제를 시키고 여러 가지 그 중에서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다 죽이는 것입니다. 남자아이. 그때 모세가 태어난 것 아니겠습니까? 인간의 눈으로 보면은 이제 이 백성들이 다 사라져도 이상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핍박을 하고 이렇게 죽이고 하니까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도 하나님은 이 백성과 약속을 하신 것이에요. 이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딱 맺었습니다. 이런 절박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약속은 여전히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막으려고 할수록 더 번성하게 되고 억압이 강해질수록 백성의 수가 더 늘어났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통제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손길이, 하나님의 언약이 이 백성들과 함께 하셨고 그리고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고 한 해를 살아온 우리에게도 반드시 적용되어 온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알게 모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호흡하고 있는 겁니다. 이 한 해 동안 젊은 사람들도 나이가 든 사람들이고 누구든지 떠난 사람들도 여럿 있다는 것도 기억해야 합니다. 원하지 않는 교통사고라든지 원하지 않는 갑작스러운 질병으로 인해서 이 한 해도 세상 떠난 사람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여곡절 끝에 신앙도 떠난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딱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자리까지 왔다는 것을 내가 열심히 살아서 나의 열심으로 이 자리에 온 것이 아니고 나의 열심으로 오늘도 건강하고 숨쉬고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이 붙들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세전부터 우리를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그리고 약속의 말씀을 딱 주시고 언약을 맺어서 우리는 늘 출렁거리는 신앙 속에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확실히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창세전부터 나를 기억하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내 이름을 한 번도 잊지 않으신 분이라는 것을, 지난 한 해 이천이십오 년 이 한 걸음 한 걸음도 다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시고 이끄셨다는 사실들 믿으면 아멘 하십시오.
오늘 해피 투게더, 오늘 이렇게 홈커밍 데이로 오랜만에 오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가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 인생에 개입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항상 나는 하나님을 멀리하고 다소 떠나고 내 마음이 이렇게 그런 문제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신실하시고 약속하시는 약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을 읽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탄식, 너무나 고된 노동과 너무나 힘든 상황 가운데서 그냥 탄식, 탄식, 탄식하고 부르짖는 것입니다. 탄식하는 게 뭡니까? 신음소리 아닙니까? 탄식이 뭡니까? 한숨소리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부르짖었다, 탄식하면서 부르짖었다, 이게 뭐 온연이 앞과 뒤와 서론이 본론이 딱 맞는 기도 소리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냥 방향 없이 터져나오는 한숨이라면 터져나오는 비명소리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 소리 모두 다 하나님께 올라갑니다. 아멘이십니까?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기도의 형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중요한 것입니다. 내 마음 깊은 곳에서 터져나오는 소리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을 하셨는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네 개의 동사로 반응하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들으시고, 기억하시고, 돌보시고, 아셨다는 것입니다. 들으셨다 하는 것은 단순히 인식했다 이런 게 아닙니다. 듣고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우리가 부르짖는 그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다 듣고 다 응답하십니다. 또 기억하신다 그 말입니다. 갑자기 기억하지 못한 게 올랐다는 게 아닙니다. 언약을 반드시 이루시겠다는 결심이 담긴 말씀이 바로 기억하셨다는 단어인 것입니다. 또 돌보셨다, 관심을 갖고 깊이 주목하셨다는 뜻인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러니까 끝까지 우리를 지켜보시고 끝까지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아셨다, 아셨다는 것은 내가 당하는 고통을 다 아셨다는 사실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참 위로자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냥 멀리서 구만리 저 하늘에서 우리의 고통만 바라보시는 분이 아니고 우리의 삶 속으로 직접 들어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내려가려 하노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부르짖음을, 이 탄식을 듣고 그리고 그 상황을 보시고 그리고 그 고통을 함께 하시기로 결정하신 하나님이 내려가신다, 이 백성들에게 내려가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내려가신 하나님이 그들을 건져내고 인도해서 데려가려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당시에 모든 신관, 신은 어디에 있는가? 인간과는 아주 동떨어진 근접할 수 없는 곳에 신이 존재한다고 다 그렇게 이 고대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신관이었습니다. 인간과는 아주 먼 영역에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삶에 직접적으로 뛰어든다, 그런 신은 상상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들어오셔서 우리 눈높이를 맞춰주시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이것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세요. 성경이 증거하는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만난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구약의 사건은 신약에서 완전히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늘 보좌를 버리고 하나님이 이 땅에 성육신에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절정, 결정적인 시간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절정이라 이 말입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가 고통받는 것을 저 구만리 저 먼 곳에서 그 하늘에서 그냥 바라만 보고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당하는 모든 죄와 아픔을 친히 다 담당해 주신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십자가에서 다 담당해, 죄로 말미암은 저주와 고통과 과거의 죄와 현재의 죄와 미래의 모든 죄를 다 우리의 슬픔을, 우리의 고독을 다 담당해 주신 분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탄식하고 우리가 한숨 짓고 그리고 말도 안 되는 말을 가지고도 기도한다고 외치고 그럴 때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그 기도 소리를 다, 그 한숨 소리를, 그 탄식을 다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정확한 표현으로 기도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도할 힘조차 없었습니다. 기도, 그들의 하는 기도는 아름다운 고백이 되지 못했습니다. 목적이 뚜렷한 기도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억눌린 마음에서 나오는 탄식, 탄식 소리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 소리를 다 들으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마음에 품으시고 눈을 떼지 않으시고 그 고통 속에서 함께 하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는 기도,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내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것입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부르짖는 기도, 탄식이고 어떤 것이고 한숨이고, 하나님은 그 소리 다, 내 자녀의 신음소리도 다 들으시고 인도하시고 응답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렇지 않습니까? 때로는 믿음이 좋을 때는 베드로 사도처럼 어 주님, 주님은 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신앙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믿음이 좋을 때는 그렇게 고백이 술술술술 잘 나올 수가 있겠지만은, 그러나 어려움을 겪고 시련이 오고 때로는 억울함이 내 마음속에 가득 차고 그러면은 시들시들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나의 정체성이 시들시들해집니다. 어, 그러면서 내 안에 아주 억울함과 그리고 여러 가지 분노와 탄식들이 나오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한숨, 그 고통, 그 탄식 다 들으십니다. 아멘이십니까? 미주알 고주알 상세하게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다 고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다 들으시고 그 상태를 잘 아시는 것입니다. 그분은 전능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는 오늘이라도 훅 불면 꺼지는 피조물이고 부족한 인생이고 그분은 전능하시다 이 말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마음은 한 번도 변한, 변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 마음이 변하기 때문에 그분도 변하시는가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내 감정도 진리가 아니고 조숙으로 변하는 내 감정은 진리가 아닙니다. 내 경험도 진리가 아니에요. 내가 알고 있는 지식도 진리가 아닙니다. 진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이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약속하셨다 이 말씀입니다. 그 약속을 지키시기 때문에 오늘 마지막 주일 이 예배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될 뿐만 아니라 어떤 절망사고에서도 이 말씀이 우리를 일으키시고 또 죄와 두려움의 자리에서도 우리를 건져내어서 새로운 길로 인도하시는 복된, 참으로 복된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가 뭡니까? 교회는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에게도 털어지 못한 내 아픔이 있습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해도 다 이야기할 수 없는 나의 신음소리가 있다 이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한숨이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가까운 사람에게 이야기한들 별 소용이 없는, 그러니까 내 가슴이 터질 것 같은 이야기들이 주님 앞에 와서 다 쏟아내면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그것이 교회라 이 말입니다. 내 속에 있는 그 어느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멍든 내 가슴에 있는 한들을 다, 어, 다 그분 앞에 다 쏟아놓는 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슨 이야기를 하든지 여전히 들어주시고 기억하시고 보시고 그리고 아시고 내려오셔서 우리를 붙드시고 일으키시는 분이십니다. 아멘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고 있다는 것이, 우리가 이분을 믿고 있고 이분이 우리 아버지라는 사실이 참으로 큰 힘이요, 은혜요, 능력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또 주님, 아버지, 전능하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또 좋으신 하나님, 이렇게 부릅니다. 이 이름은 누가 지어낸 말이 아니고 신앙의 선배들이 하나님을 만난 자리에서 나온 고백이 이런 이름으로 하나님을 부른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처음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때 이제 모세가 하나님 앞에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어? 하나님, 하나님에 대해서 물어보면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이야기할까요? 하나님의 이름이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람들이 신의, 우리가 믿는 신의, 하나님의 신의 이름이 뭐냐고 물으면 뭐라고 대답을 할까요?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아멘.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이 뭐냐면 스스로 있는 자라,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은 스스로 계시는 분이십니다. 항상 계시는 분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사람의 이름이나 뭐 이런 게 붙는 게 아니라 말입니다. 고대의 신들이 보면은 그러니까 뭐 무슨 신, 무슨 신 이렇게 붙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부요, 뭐 부유하게 하는 신, 뭐, 뭐 농사의 신, 비가, 비를 내려주시는 신, 졸게 하는 신, 뭐 이런 말이에요. 이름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스스로 계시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것들을, 그러니까 신의 이름 앞에 붙어 있는 것이 제한된 역량이라 이 말입니다. 그 제한된 역량인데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스스로 계시는 분이시라 이 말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에서 팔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라 하노라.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 속에 직접 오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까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내가 알게 모르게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살아왔다는 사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다가오는 새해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믿음은 항상 출렁거립니다. 환경의 영향도 많이 받고 어떤 사건 사고 속에 휘말릴 때마다 잠시 동안 하나님을 잊을 때도 있고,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름기둥으로 불기둥으로 인도하셨듯이 항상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이 항상 나를 인도하신다는 신뢰 속에서 새해를 맞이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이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새해를 맞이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또한 잘 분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하나님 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렇게 늘 응답받는 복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늘 담대하게 달려가는 복된 새해 맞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